자, 다시 계속 해보겠습니다. 야호! 예, 스타일님 안녕하세요. 아마 크로스 플랫폼은 안 될 거예요. 저 크로스 플랫폼. 이렇게 가고 저렇게 가지고 이렇게 매달린 다음에 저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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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되는데 멀다. 아니 뭐 이렇게 길게 보여줘. 야, 나 기억 못해. 3초만 지나면 다 잊어먹는데. 어이, 망했네. 봐, 벌써부터 이러는데. 다시 올리고 가자. <laughs> 벌써 실패했는데요? 한 번에 실패. 여기로 뛰어서 요렇게. 한 다음에 뛰어 임마, 뛰라고. 아, 저걸 맞춰야 되는구나. 어디지? 반대로 뛰면 어떡해. 숨은 그림 맞추기. 아니 뒤로 말고, 야, 저쪽, 저쪽. 아, 나 진짜. 너 왜 그러니? 못 올라가잖아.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쌤님 안녕하세요. 아, 뭐 매니저? 사실 뭐 제 방송에서는 매니저분들이 그렇게 딱히 하는 게 없어서, 뭐 타르님 같은 경우에는 원로라 가지고, 아, 이런. 필련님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크게 도움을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드리는 거고, 그 밖에는 뭐 별로 없네요.
이쪽으로 가고. 네, 귀염둥이님 안녕하세요. 네. 오, 오. 올라가. 어느 쪽이겠지? 어느 쪽 아닌가? 플러스가 끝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할 수가 없지요. 플러스가 계속 가입돼 있는 동안에는 계속 플레이가 가능하시고요. 양 할 거면은 플러스를 한 1년치씩 지르시는 게 여기가 아닌가. 여긴 어디? 나는 누구? 뭐 굳이 그렇게 매니저에 집착하실 필요 없잖아요. 뭐 매니저 하는 것도 없는데. 제 방송에서는 매니저가 무슨 감투가 있거나 그런 게 아니라. 예, 가입만 하시면 됩니다. 근데 플러스가 끝나게 되면은 이제 못 쓰게 되는데 그 이후에 다시 플러스 다시 가입을 하시면 그게 다시 유지가 돼요 또. <laughs> 참나 미치겠네. 슈퍼맨도 아니고. 그렇죠. 가입하려면 돈을 내야죠. 이 망토 되게 멋있다. 조작하는 저도 고통, 보시는 분들도 고통, 쓰라림. 아니요, 플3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플3 때도 PS 플러스가 아니면 플러스에서 받은 게임들, 그냥 구매하신 게임은 괜찮고요. 그러니까 PS 플러스에서 뭐 무료로 판매하는, 그 무료로 이렇게 나눠줬던 게임들 있잖아요. 그런 경우를 말씀드린 거예요. 아, 멀티. 아, 멀티는 당연히.
내 멀티는 좀 얘기가 많았죠. 근데 얘들도 좀 느낀 게 있었을 거예요. 왼쪽으로 가야 되네. 가지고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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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좋았어. 어차피 저는 액박 하시던 분들은 멀티를 하려면 어쩔 수 없이 골드 멤버 가입을 했어야 하기 때문에 거기에 익숙하신 분들은 뭐 다들 익숙하실 테고, 이제 뭐 플포도 같은 걸로 가는 거니까요. 자, 우리 원로 타르님이 오셨습니다. 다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짝짝짝짝짝 이 박수. 그렇지. 아니요, 타르님이랑 저는 이제 디아블로 해야지. 잠깐만, 마우님 뭐라고 물어봤어요? 팀킬이 안 된다고. <laughs> 그러지 마요. 콩올랑님 안녕하세요. 자, 마지막 암살자 무덤 끝났다. 야, 저거 보물상자 잠깐만, 잠깐만. 야, 보물상자. 예, 2 끝나면 바로 브라더후드랑 리벨레이션도 하겠습니다. 아, 돈이야 많으니까 뭐 보물상자 딱히 중요한 건 아니지만, 아유, 이미 세이브가 됐어요. 지금 빠져나감과 동시에 세이브가 된다고요. 그래, 그래. 폭풍님 화이팅. 막말은 하지 말고. 나한테 바나나?
Gold! Where'd that come from?
하...
여기 어디 표식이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. 아까 지나쳐온 것 같은데. 여기 아닌가 보네. 여기 아니네요. 일단 빌라에 가서, 빌라에 돈이 쌓였군. 돈을 빼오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돈은 마르지 않는 돈 주머니. 아이고, 아이 돈 많은데 뭐 잡을 필요 있나? 뭐.
I say.
그렇죠. 조명과 이런 그 반짝거리는 게 되게 잘 겹쳐져가지고. 아, 배 타고 가야 되나? 여기서 제일 가까운 곳이 여기네.
He's certainly a genius.
지금은 플3이 낫죠? 그렇죠. 일단 소니코리아 쪽에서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, 뭐 한국어 정발 같은 것도 많이 잘 해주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고, 일단 플포 자체가 지금은 할 게임이 없어서 플포는 구매가 좀 추천해드리기는 그렇고, 아직까지는 플3이 한 2, 3년은 더 갈 것 같습니다. 예, 마블님 리아이요. 그러고 보니 어저께 제가 들은 건데 그 비타에 이제 뭐 A급 대작들을 지원을 안 하고 인디게임 쪽으로 이제 지원을 하겠다라는 그런 얘기를 해서 사람들이 이제 비타는 끝난 게 아니냐라는 얘기를 막 하던데, 비타는 망했어. 비타는 망했어.
아, 휴대용 게임기예요. 소니에서 발매한. 좀 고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조금 사실 비타도 정말 할 게임 없거든요. 페르소나 빼고는 다른 것도 있긴 있지만 그냥 미친 것 같아요. 사실 A급 대작이라고 뭐 좀 이렇게 저렇게 나온 것도 흥행을 별로 못했고요. 뭐 언차티드나 킬존, 아우 킬존 진짜 씨. 페르소나 4는 대부분 다 만족도를 하시더라고요. 저도 재밌게 했었고. 넥이요? 와, 넥 저는 도저히 못하겠다. 그 게임은 진짜 못하겠다. 어? 알타이어의? 알테어 소드? 무왕. 참, 섬의 궤적 나오지. 아, 마벨 기사님 안녕하세요. 섬의 궤적이랑 나의 시체를 넘어서 가라 2편.
I suppose you only appear to be.
싫어요. 제가 왜 고생을 사서 해야 되죠? 저는 닌자 가이든 싫습니다. 그거 한번 싫어. 자, 돈 뽑고. 아, 뒤쪽에 있지? 제가 하면 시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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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체. 아, 닌가 싫다. 알테어 갑옷을 얻기 위해서 증표를 다 모으면. 아, 나의 시체를 넘어서 가라는 이제 신들과 교접을 해서 자손을 뭐 남겨가지고 이렇게 키워가는 약간 시뮬레이션 RPG. 네. 원은 정말 재밌게 했었어요.
Thank you, Altair, for this great gift.
옛날에.
May it shield me from my enemies.
어, 야, 간지! 이 정도는 입어줘야.
예, 1편의 주인공이었죠. 그만큼 유명하니까. 예쁘다. 알테어 살아있을 때는 뭐 후줄구는 것만 입더니만. 그런가? 자, 피렌체. 베네치아에서 계속, 아이고! 아니요, 잠깐만! X! 잘못 누름. 왔다 갔다. 사실 암살자 복장에는 검은색이 더 어울리지 않습니까? 피가 튀어도 잘 보이지 않을 테고. 아, 이쪽으로 갔어야 되는데. 멀다. 그나저나 2가 오늘 끝낼 수 있을까요?
Foul creature! Stay away from me!
잘하면? 제가 볼 때 못할 것 같은 <laughs> 느낌인데. 아니요, 저는 플래티넘판 안 사가지고 이게 뭐야 발매했을 때 바로 구매한 버전이라 가지고 DLC는 없습니다. 아이, 뭐 했는데? 잠깐만. 저는 잘못한 게 없습니다. 그거랑 이거랑은 틀린 거죠. 모든 걸 거기에 끼워 맞추지 마세요. 그 자신감이랑 이 자신감은 좀 틀린 것 같은데요. 상황 자체가 틀린데.
아닌가? 저는 제 실력을 못 믿겠습니다. 실력의 문제라기보다는 이게 거기까지 가는 시간도 있고 하니까. 요. 귀엽죠? 내 머리! 불탄다! 돈 좀 드릴까?
Coins? Where?
<laughs> 돈 앞에는 어쩔 수 없구나.
Come, amici. This week I'm almost giving my labor away.